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동행묵상 시간입니다. 칠월 십사일 월요일 본문은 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하나님의 통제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성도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다시 시작된 한 주간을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구 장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을 때 일어난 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본문 보겠습니다. 자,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 모든 권세가 하나님 안에서 통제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삼 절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하나님 앞 금제단에서 한 음성이 나는데요. 십사 절 그, 유브라데의 결박한 천사를 놓아주라는 겁니다. 이게 유브라데는 로마 제국의 동쪽 국경선입니다. 로마 제국도 이 선을 넘지는 못했던 건데요. 학자들에 따르면 그 너머에는 파르, 고대 파르티아 제국이 있었는데 그 대단한 로마 제국도 이 파르티아 제국을 감당하지 못하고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십오 절 말씀에 이곳에 묶여있던 천사가 놓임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들은 어, 좋은 천사가 아니고요. 타락한 천사였죠. 그래서 묶여있던 그들이 풀림을 받으면서 그들이 하는 일은 자연스럽게 죽음의 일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로마도 파르티아도 모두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육, 십구 절 말씀, 십칠 절에서 밝히고 있듯이 사도 요한이 본 환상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환상 가운데 이렇게 나오죠. 그 숫자가 엄청나고 그 여러 가지 위용이 대단해 보입니다. 그들의 잔인함은 이루 말할 수 없고, 음, 뭔가 엄청나게 힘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 역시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것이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어, 말씀의 에, 핵심 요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권세와 기술, 권력은 대단한 위용을 가지고 있어 보입니다. 십육 절에서 밝히고 있듯이 그 숫자가 이만 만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어, 셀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숫자를 상징하는 표현이죠. 이 문단의 상징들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오는 미래 괴물들 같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최종 승리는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어떤 두려움을 속에 있습니까? 어떤 어려움 속에 있습니까? 그리고 도저히 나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어떻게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의 적용은 이 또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인내하시고 믿음을 잃지 않는 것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주는 핵심 메시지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권세들을 통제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식물학자들은 지나치게 화려하고 위용 있어 보이는 식물들을 주의하라고 합니다. 대개 독성을 지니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심지어 사람을 공격하는 식인 식물까지도 있기 때문입니다. 식물뿐 아니라 동물도 그렇습니다. 화려하고 위험해 보이는 보호색을 띠고 있는 생물일수록 그 본질은 자신의 무기력을 커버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무서울 때가 있지요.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여건을 통제하시고 이끌어 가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사의 어탈권을 쥐고 흔드는 사람 역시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시는 것이 오늘 적용입니다. 둘째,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이제 회개의 필요성에 대한 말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재난 영화나 공포 영화를 보면 꼭 악한 사람이 끝까지 살아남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교만하여 자신들의 행한 죄를 절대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아니라 귀신과 보지 못하는 것, 보지 못하고 다니지도 못하는 이제 금은과 동의 목석 우상에게 절합니다. 사단이 가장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 앞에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이 회개 앞에서 사단의 권세는 그 어떤 힘도 쓸 수 없습니다. 내 못된 자아, 내 죄악된 자아가 나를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소원하는 것. 그걸 사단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어제 용인 동행교회 주일 강단에서는 느헤미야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열등감과 좌절 가운데 빠져서 교만함을 회개하지 못하고 비웃고 조롱하도록 만든다라고 하였습니다. 느헤미야처럼 저들의 공격에 일일이 감정적으로 똑같이 응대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대처하십시오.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개입해 주시고 승리하실 것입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열등감을 품고 공격하는 산발랏과 도비야가 아니라 느헤미야처럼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회개하는, 기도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내 자신을 십자가에 쳐 복종시켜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면 지혜로워집니다. 회개하면 중심이 잡힙니다. 회개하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길이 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 주님 주관하심을 믿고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나의 교만과 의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내 죄를 회개하는 오늘 월요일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무더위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 건강 지켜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